짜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주제는 네, 바로바로 무서운 이야기를 하러 세준이가 나왔습니다. 네, 스트로베리 나이트. 무서운 이야기 들을 준비 되셨나요? 오늘 이 방 분위기가 굉장히 저 죽을 것 같습니다. 어, 원래 앨리스가 저를 좀 지켜주고, 자, 이렇게 좀 약간 소름도 돋으면서 시원한 시원하게 오늘을 좀 보내시기 위해서 제가 또 무서운 이야기와 또 앨리스들에게 추천을 통해서 또 여러 가지 사연을 또 받았습니다. 무서운 이야기들. 오늘 안대가 지금 준비돼 있죠? 어, 혹시 몰라서 이렇게 안대 준비했어요. 무서울까봐. 네, 무서울까봐 이렇게 안대를 준비를 했고요. 귀엽죠? 상큼하죠? 네. 네, 엄청난 의식을 시작을 해야 되는데, 네, 우리 하나님께서 지키고 계시니까. 네, 오늘 뭐 준비물이 굉장히 많아요. 하, 우리 집에, 집에 있는 거예요. 이거 우리 이거 집에 있는 거예요. 집에 있는 거. 네. 네. 자, 의식을 한번 시작하겠습니다. 의식을 시작해야 돼. 의식을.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 받으오시며 나라가 임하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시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네, 우리가 우리에게 지은, 지은 자를 사하여 주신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들게 하지 마시옵고, 하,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인사하옵나이다. 아멘. 어, 불교요? 미안해요. 저 근데 저는 기독교여가지고, 네, 우리 종교적인 이야기는, 네, 제가 기독교여서 제가 무서워가지고 읽는 겁니다. 네, 전능하신 천지를 만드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내가 믿사오니, 네, 졸졸졸졸 해서, 네, 저를 오늘 브이앱에서, 네, 무서운 이야기로부터 어, 어, 무서운 귀신님들을 제 저를, 네, 지켜주시고, 어, 우리 앨리스 분들도 오늘 이야기를 듣고 꿈에서 제발 나타나지 마시게 우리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멘. 짜자잔짠짠. 네, 불 켜왔습니다. 불 켜왔습니다. 방이 엄청, 방이 너 여기 매달려 있어. 음. 원래 귀신 얘기를 하면 귀신이 몰려온다 해가지고 진짜 너무 무서워가지고 혹시 갖고 왔어요 그냥. 네, 저 진짜 혹시 모르잖아요. 그래, 오늘 지켜줄 거미, 거미 친구, 와, 이렇게 제복을, 네, 네, 지켜줍니다. 네. 자, 십자가도 있습니다 오늘. 아, 무서워요 정말. 이 사연이 되게 무서워요. 그리고 이 컴-, 컴퓨터에 이거 떨어지니까 그냥 어, 이 친구 참 반갑다라고 그냥 인사 한 번만 해주시고, 아, 이거 치워달라고요? 아유, 앨리스 여러분 너무 속이 다 보인다. 예, 요거 이렇게 다 이게 보면, 네, 어깨가 뭐 한, 어, 태평양쯤 되죠. 네, 음. 저 오늘 갈 때까지 가보려고요. 네, 오늘, 네, 혹시 공공장소면, 네, 이어폰으로 그냥 네, 알겠습니다. 네, 무서운 이야기 첫 번째, 네, 빅톤 빅톤한 빅토니님께서 이야기 보내주셨습니다. 와, 정말 빅톤 빅톤하죠. 불 끄자고요? 아, 불 끄... 아, 알겠습니다. 네, 불 끄고. 네, 이 이야기는 제가 한동안 무서운 이야기를 즐겨, 즐겨 보았을 때 봤던 이야기입니다. 여러분은 멍 때릴 때 초점이 안 맞춰지는 거나 아, 안 맞춰지거나 한 적 있으신가요? 그쵸. 멍 때릴 때 초점이 굉장히 안 맞아요. 눈은 원래 무조건 피사체가 있어야 그 피사체에 맞추어 초점이 맞춰지지요. 맞아요. 어떤 물건이 있어야지 그걸 이렇게 보게 되잖아요. 당신이 멍, 멍 때리고 있을 때 초점이 안 맞춰진다. 혹시 몰라요. 당신의 바로 앞에서 무언가가 당신을 바라보고 있을지도. 개 중에서 세 개 드리겠습니다. 무서워 죽을 것 같지만 세준아, 아까부터 궁금했는데 뒤에 누구셔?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세준 비제이님. 저는 초등학교 때부터 무서운 이야기를 눈을 뜬 앨리스인데요. 제가 언제 라디오에서 듣고 온몸에 소름이 돋았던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어떤 남자가 소개팅에 나갔는데 나오신 여성분과 잘 맞다고 느끼고 소개팅 분위기도 좋아서 함께 고깃집을, 고깃집으로 장소, 장소를 이동했대요. 분위기를 띄우기 위해 그 남자는 무서운 이야기를 좋아하냐고 이제 그 여성분에게 물었고, 그 여성분은 음, 좋아요. 좋아한다고 했대요. 그 여성분을 위해 남자는 자신이 아는 무서운 이야기를 들려주었어요. 네. 어떤 사람이 고깃집에 갔는데 옆 테이블에서 혼자 고기를 먹던 여자를 보고 그대로 기절을 했대요. 왜요? 그 여자가 손바닥에 쌈장을 바르고 그 위에 고기를 얹어 마지막 상추를 올렸대요. 귀신은 모든 행동을 반대로 한다고 하잖아요. 바로 그 귀신이 여자였다고 한 겁니다. 어때요? 무섭죠? 라고 남자가 얘기했어요. 그러자 그녀는 갑자기 깔깔깔깔깔 <laughs> 웃으며 박수를 쳤고 남자는, 남자는 그대로 얼어붙었대요. 헉, 왜 여자가 웃었, 웃었는데 남자가 얼어붙었을까요? 그녀는 웃으면서 손등으로 박수를 치고 있었대요. <laughs> 아, 어떡해, 너무 웃기다. 이렇게. 어우. 하, 오늘 많이 무섭네요. 저 무서워요 지금. 저 진짜 진짜 무서워요. 저 진짜 무서운데 지금 그냥 진짜 하고 있어요 진짜. 와, 진짜 진짜 하고 있어요. 아, 진짜 너무 하고 있어요 진짜. 마늘 점수는 오 점 만점에 사 점. 연희님께서 보내주셨습니다. 그런 이야기 있, 있잖아요. 꿈을 꾸는 도중에 꿈속의 사람들이 꿈, 아, 꿈속의 사람들에게 이건 꿈이다! 이건 꿈이야! 라고 외치면 그 꿈속에서 모든 사람들이 무섭게 나를 쳐다본다는 이야기 아, 아시나요? 저는 무서워서 한 번도 시도 못 해봤는데 주변에 진짜 그런다고 하더라고요. 세준 오빠도 이 이야기 알고 있나요? 네, 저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도해 본 적 있거나 시도해 볼 생각 있나요? 저는 못해요. <laughs> 저는 죽어요, 저는. 네, 실제로 위에 연희님이 말한 꿈 이야기와 관련한 일을 겪은 앨리스의 사연이 있습니다. 네, 일단 불 켜고 올게요. 네. 아, 무섭네요, 많이. 많이 무서워요. 아. 공백기 때 했습니다. 어, 그 자각몽이라고 하죠. 네, 자각몽. 네, 제가 이건 정말 얼마 전이에요. 저도 가위, 가위가 굉장히 잘 눌리는 체질이에요. 진짜 몸이 약하고 좀 더 피곤함을 많이 느낄 때 이제 잘 때 와, 나 그만해라니 진짜. 어, 저 브금 끌게요. 어우, 얘 때문에 집중이 하나도 안 되네. 어, 제가 음, 베개에 손을 집어넣고 자요. 자고 있는데 창문 바깥에서 계속 저 어떤 어린아이가 제 창밖에 이렇게 앉아서 저를 보면서 선생님 이러는 거예요. 선생님 이러는 거예요 갑자기. 그래서 아, 선생님 좀 일어나 보세요 선생님 막 이러는 거예요 저한테 계속. 어, 선생님이 대답을 안 해 하면서 막 우, 울고 막 이래요. 제가 잘 때 이러고 자요. 이러고 그 베개에 이렇게 손 넣어서 이러고 이렇게, 이렇게 잔단 말이에요. 이러고 너무 정신도 없고 막 너무 몸도 안 움직여서 아 이거 가위다, 얘 가위 눌린 거야 이러면서 제가 온, 온 힘을 다해서 막 이렇게 뻗으려고 막, 막 이렇게 했는데도 안, 안 일어나잖아요 가위 눌리면. 그러더니 갑자기 아 선생님 어디 가요? 막 이러면서 선생님 어디 가요 계속 가려고 누가 가랬어요? 막 계속 이렇게 따지는 거예요 선생님한테. 아씨 안 되겠네 해가지고 <laughs> 결국에는 뭐 일어났습니다. 네, 일어났고 아, 어, 어느 분께서 세준이 인스타 아이디도, 거, 인스타 아이디도 거꾸로잖아 라고 이렇게 보내주셨는데 방금 소름 돋았어요. 난 여름에 에어컨을 켜, 에어컨 대신 세준이 목소리 듣잖아. 세준이 목소리가 시원 청량해서 님께서 보내드렸습니다. 네, 숨쉬기 오빠. 네, 음. 한창 과제 시험에 대외활동에 할 일이 너무 많아 스트레스가 많을 때가 있었어요. 항상 피곤에 찌들어 있었는데 그날은 너무 피곤해서 일, 일찍 잠이 들었어요. 어, 많이 피곤하셨나, 많이 피곤하셨나 봐요. 꿈속에서 저는 고-, 공원 벤치에 앉아 있었고 사람들을, 아, 사람들은 바삐, 움-, 바삐 움직이고 있었어요. 할 일이 많은데 평화롭게 앉아 있는 걸 보고, 보고 아, 여긴 꿈이구나 라고 생각했는데 바삐 움직이던 사람들이 일제히 멈추고 저를 노려보는 거예요. 아, 내가 실수했구나 싶어 자리에서 일어나, 일어나 다른 곳으로 가려는데 모든 사람들이 저를 노려보며 따라오기 시작했어요. 다리에 힘이 풀려 주저앉았는데 어떤 분이 나오셔서 제 팔을 잡고 뛰었어요. 지나가는 사람마다 절 노려보며 쫓아오, 쫓아오는데 아직도 그 표정을 잊을 수가 없을 정도로 무서웠어요. 어떤 허름한 곳을 도착하고 그분이 말, 하시는 말씀이 저 사람에게 잡히, 잡혔으면 넌 못 돌아, 못 돌아왔을 거라고. 여기서는 꿈이라는 단어를 말하면 안 된다고 말했어요. 그러면서 그분이 다신, 다신 보는 일이 없었으면 좋겠다고 말하, 말하자마자 전 꿈에서 깼고 눈물을 흘리고 있었어요. 마늘은 진짜 별 다섯 개예요. 무서운 이야기를 다 같이 멤버들이랑 이제 댄서 형이랑 이제 같이 이렇게 불 꺼놓고 무서운 이야기 한 적이 있어요. 근데 제가 진짜 너무 무서워하니까 막 이렇게 아 아멘 아멘 이랬는데 갑자기 그 댄서분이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댄서 형이 세준 너 그거 알아? 너 무서운 이야기 할 때 계속 성경책 읽고 이러면 성경책 어느 너가 어느 순간부터 거꾸로 읽, 거꾸로 읽고 있다고. 그래가지고 그거 듣자마자 너무 소름이 돋아가지고 성경, 성경책도 이제 그날부터 안 봤습니다. 우리 앨리스 분들이 진짜 매일 무서운 얘기할 때마다 맨날 뒤에 누구 있다, 뭐 문에 누구 있다, 뭐, 무, 뭐 이렇게 된다. 이 아, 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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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장, 심장, 심장 아, 아, 심장 마비 걸렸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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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어, 아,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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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엄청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의 게스트 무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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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이제
귀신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세준이를 놀래킨 승식입니다.
아 진짜 기절할 뻔했어. 진짜 오늘 앨리스 일, 앨리스 일부러 그랬죠. 일부러 일부러 오라고 그랬죠. 일부러 오라고 그랬죠. 일부러 어 일부러 오라 그랬지. 일부러 일부러 어 일부러 나 놀리키려고. 어.
제가 무서운 얘기 하나 해드리러 왔습니다. 저 옛날에 다녔던 샵 선생님한테 들었던 얘기예요. 그 선생님이 단체로 저기에 가셨대요.
네, 네. 어디야?
해외 투어에 가셨대요. 그때 당시에. 이렇게 동남아 쪽이었어요. 호텔에 가서 쉬려고 호텔에 가서 이제 그 샵 선생님들이랑 한 다섯 명?
네.
다섯 명 정도 이제 같이 이렇게 막 술을 먹고 이제 고생했다 오늘 오늘 참 고생했다 이러면서 이제 약간의 뒤풀이를 호텔 방에서 이제 하고 있었대요.
음, 오늘 고생했다.
아이고 마시면서 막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문에서 띵동 하는 소리가 들리잖아요. 어?
네.
누구 혹시 룸서비스 시켰냐고. 그래서 어, 저희 안 시켰다고. 그래서 어, 그래? 이러면서 그 가, 갔더니 아무도 없더래요. 잘못 들었나 보다 하고 이제 막 마시려고 막 마시고 있었어요. 또 마시고 있었는데 갑자기 또 띵동 이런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또 아무도 없는 거예요. 선생님이 오셔가지고 야 진짜 큰일 났다. 야, 아무도 없는데 어떡하지?
음.
그랬는데 이상하다. 그래서 진짜 아무도 없다. 그래서 아예 거짓말하지 말라고. 그래서 아니 근데 진짜 없는데. 그래서 또 띵동 이러는 거야.
아, 씨, 소름이다.
어, 딱 이제 띵동 또 이러는 거야. 그래서 어떡하지? 야, 문 열지 말자고. 문 열지 말자. 그랬는데 띵동이 딱 멈추더니 어, 야, 갔나 보다 했는데 갑자기 띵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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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이걸 막 이러고
음.
띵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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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르더래. 계속 이게 안 끊기고 띵띵띵띵띵띵띵 이렇게 울리더래. 그래서 야, 진짜 큰일 났다고 이러고 남자쌤이랑 다 같이 가서 남자쌤이 문을 탁 열었는데 아무도 없었어. 그러면서 딱 띵동 소리가 멈추더래. 다음날 카운터에 가서 저희 어제 이러 이러 어 이러 이러한 일이 있었다.
띵동 일어났어.
그 씨씨티비를 좀 확인해 줄 수 없냐. 씨씨티비를 확인을 했는데 씨씨티비에는 샵 선생님들이 문을 열고 나와서 이러는 것만 나왔대. 아무도 없는데 자기들끼리 이러고. 그리고 또 여기서 더 소름 돋는 거는 띵동이 띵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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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울렸잖아. 다시 가서 확인을 해봤는데 그 호텔은 띵동 이 소리가 끝날 때까지 다음 소리 다음 거를 아무리 눌러도 띵동 띵동이 아니고 띵동 띵동 이런 식인 거야. 뭔 말인지 알겠지?
와씨 개소름이야.
뭔 소리?
아, 저 미안해요. 아, 너무 미안해요. 엄청난 소름이에요. <laughs> 엄청난 소름이에요. 어.
그런 일이 있었어.
제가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귀신을 본 경험 이야기입니다. 어, 실제로 봤대요.
음,
네, 영화관에서 알바할 때 이야기인데요. 손님들이 영화를 보시고 나간 상영관에서 혼자 청소를 하고 있었어요. 오, 네. 그런데 갑자기 퇴장로로 다시 손, 손님이 돌아오셔, 돌아오시는데 앞쪽 좌석에서 이리저리 돌아, 돌아다니시길래 어, 뭐 두고 가셔서 찾으러 오셨나 보다. 혼자 못 찾으시면 나한테 도움 요청하시겠지? 하고 청소를 계속하고 있었어요. 한참이 지나도 앞쪽에서 돌아다니는 인기척이 사라지지 않길래 뭐 일하고, 뭐 잃어버리셨나? 도와드릴까? 하고 정면으로 쳐다봤는데 영화관 안에 사람은 무슨 개미 한 마리도 없는 거예요. 좀 자, 여기 뭐가 네모네모가 있는데 <laughs>
음,
예, 제 대신 이런, 네. 너무 놀라 뛰쳐나와서 같이 일하시는 분에게 흰 쇼패딩을 입은 여자분을 분명 봤는데 사라졌다고 하니, 아, 사라졌다고 말하니까 제가 청소하던 영화관에서는 원래 여자 귀신을 봤다는 직원분들이 많다고 하더라고요.
어,
보통 공백기 때나 아니면 이제 대기실에서 많이 가위 눌리잖아요.
그죠, 그죠.
이제 대기실에서 이제 언- 꿈을 꾸고 있었는데 이제 어떤 넓은 바다에 제가 열심히 막 이렇게 뛰놀고 있는 거예요. 바다니까 조금 막 이렇게 파이팅하게 이제 물도 들어가고 막 수영도 하는데 파도가 너무 거세서 수영을 아무리 해도 육지까지 안 가는 거예요.
음,
그래서 진짜 정말 필사적으로 육지를 향해서 계속 수영을 했는데 한 거의 체감상 뭐 한 시간 막 이렇게 수영한 것처럼 너무 지치, 지칠 때 지치더라고요. 근데 육지는커녕 점점 뒤로 밀려나서 이제 육지가 거의 뭐 섬처럼 진짜 조그만 할 때 아, 이제 나는 이제 죽었다. 나는 이제 끝났구나. 근데 또 제가 또 심해 공포증 있잖아요. 아, 이건 꿈이야. 이건 꿈일 거야. 라고 이렇게 하는 순간 갑자기 물 안으로 계속 뭐가 계속 끄- 끄집어 내 땡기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심해 속으로 계속 쭉 빨려 들어가다가 나중에는 제가 주, 제가 숨이 네, 숨을 다 숨을 쉬지 못해서 그러고 깨어난 적이 있어요.
아, 죽었어. 꿈에서.
대기실에서.
어,
어찌됐든 깨어나긴 했는데 좀 약간 되게 고통스럽게 깨어났어요. 의상을 얼굴에 덮고 자거나 <laughs> 담요를 얼굴에 덮고 자거나 이, 거의 이래. 어. 내가 진짜 너무 괴로워서 막, 막 이, 이러다가 뻥 일어나면 담요가 이렇게 얼굴에 <laughs> 의상 이렇게 거의 이런 경우가 있어.
아, 아, 연습생 때 숙소에서 그때 이제 제가 이러고 누워 있었어요.
음.
제 발 아래쪽에는 이제 저희 그 뭐라 해야 돼, 서랍장이랑 서랍장이랑 문이 그 뒤에 문이 이렇게 있었고 그런 구조였는데, 그리고 여기에 이제 애들이 이렇게 이 층 침대 있고 저쪽 반대편에 또 이 층 침대가 있고 그런 데였는데, 이러고 누워 있었어요. 누워 있다가 애들아 이제 자자 이러고 자자 하고 불을 딱 끄고 끈 지 한 오 분 십 분 정도밖에 안 됐을 때라서 그리고 이러고 있었는데 문은 분명히 닫혀 있- 닫혀 있었고, 그런데 갑자기 제 발 밑에서 발 밑에 그 공간에서 누가 후레쉬를 비추는지 후레쉬를 비추는지 이렇게 막 엄청 밝은 빛이 이렇게 저한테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어 뭐야 이러면서 제가 어 막 이러면서 누가 이렇게 장난치는 줄 알고 막 어 뭐야 이러면서 막 엄청 눈이 밝아가지고 막 이러고 뭐지 뭐지 이러고 있었는데 누가 뭘 찾나 보다.
음. 음.
누가 뭘 찾으려고 이렇게 후레쉬를 비추는구나 했는데 그 막으려고 이렇게 앞으로 가니까 그 빛이 슥 하면서 내려가면서 캐비넷, 그러니까 그 캐비넷이래, 그 서랍장 쪽으로 가면서 사라졌어요.
음.
그 빛이. 이러고 뭘 찾나 이러고 거기에 딱 바로 가봤는데 거기 아무도 없는 거야. 이게 뭐지?
메이데이래요.
메이데이라고요?
메이데이 안무 손전등이 거기서 나와서 사라졌대.
아, 그러니까 그때부터 이렇게 네.
어, 손전등이 나와서 사라져 버렸대.
그러니까 그때부터 저희가 메이데이를 준비했어요, 여러분들.
예. 음, 그때부터 연습 때, 예.
<laughs> 무튼 네. 근데 결국엔 그건 아무도 숙소에서 제가 이러고 자고 있는데 알잖아요, 여름에 덥잖아요.
그렇죠.
위에를 벗고 자고 있었어요.
그렇죠. 원- 원신, 원신, 선, 네.
<laughs> 위를 벗고 이러고 자고 있었는데 자다가 한참을 자다가 눈을 탁 떴는데 저쪽 구석에서 한 네다섯 살 정도 돼 보이는 여자애랑 여자애 둘이, 근데 이제 약간 키 차이가 조금 있었는데 여자애 둘이 이렇게 서 있더라고.
음,
둘이 이러고 서서 나를 이렇게 보고 있는 거야. 그래서 난 잠결이라서 어, 이게 뭐지? 이러면서 어, 뭐지? 이랬는데 그러고 갑자기 그 큰 애가 나한테 다다닥 달려오는 거야. 내 귀에다가 대고 추우니까 옷 입고 자 이러는 거야.
음.
어, 약간 무서워가지고 어, 네 이러고 이렇게 자, 잠들었어. 그대로. 그대로 잠들었어. 그리고 다음날 일어났다? 눈을 딱 떴더니 내가 옷을 입고 자고 있더라.
걔가 입혀준 거야.
그러니까 입혀졌는지 그 애기가 그렇게 얘기를 듣고 저는 옷을 진짜 안 입었어요. 아니, 입은 기억이 없는데 입은 기억이 전혀 없는데 눈을 딱 뜨니까 내가 옷을 입고 자고 있었어. 제가 이러고 자고 있었어요. 자, 다 자고 있었죠 뭐. 다 자고 있었는데 다 이러고 막 자고 있는데 갑자기 막 거실에서 <laughs> 갓세븐 선배님 내 맘을 무너지지 않아 막 이러고 있는 거야.
음. 음, 내, 어, 그, 맞아.
누가 노래를 부르고 있는 거야. 새벽에 노래도 크게 틀어놓고 막 누가 계속 노래를 부르고 있는 거야 거실에서.
음.
그래서 어, 누가 이 시간에 한세가 진짜 드디어 미쳤나.
그치, 미쳤지. 드디어 미쳤구나.
어, 드디어 한세가 잠이 고파서 미쳐버렸구나 그랬는데 이제 찬이가 이제 우리 방에서 찬이가 이제 아 진짜 찬이도 너, 찬이도 웬만하면은 조용히 그냥 자는데 찬이가 나간 거야.
음,
찬이가 나가서 막 둘이 막 뭐라 뭐라 막 얘기를 하는, 하는 하고 오는 것 같았는데 찬이가 이러고 들어오는 거야. 찬이가 들어오더니 한세가 귀신 봤다는데? 그래서 아 무슨 장난치지 말라고. 그래, 그리고 난 잤어. 그리고 난 잤던 것 같아. 그리고 자고 그 다음날 일어났어.
음.
이제 일어났어. 일어났는데 일어났는데 한세가 어제 일에 대해서 설명을 해준 거죠.
어, 맞아.
예, 어제 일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는데, 예, 그러다가 갑자기 티비가 탁 켜지더래요.
잠깐 잤는데,
티비가 탁 켜지고 진짜 그 알잖아요. 공포영화의 대명사 그 화면이 이러고 나오더래요. 그래서 어, 뭐지? 이러면서 한세가 처음에 조금 놀랐지 이제. 어?
음,
뭐지? 어, 뭐지? 이랬는데 그러고 조금 있다가 갑자기 티비가 탁 꺼지더래. 혼자.
음.
근데 이게 뭐 침대에 리모컨이 있어서 이렇게 눌렸을 수도 있겠지만 그러기에는 한세가 그때 정말 부동자세로 무서워서 부동자세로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뭔가 움직이면서 버튼이 눌렸지는 않았을 거라고 한세는 완강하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또 아, 뭐 어떡하지 무섭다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또 켜지더래. 또 켜지더니 하고 있어서 와 이게 뭐지 이랬는데 또 그 와중에 채널이 이렇게 돌아갔어요.
어, 진짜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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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
음, 채널이 그때 돌아갔대요. 채널이 돌아가서 한세가 그때 어찌됐건 너무 무서워가지고 핸드폰에 있는 무슨 노래라도 틀자 하고 이제 예, 활동이 좀 겹쳤었던 갓세븐 선배님 노래가 이렇게 나와가지고 <laughs> 한세가 그걸 막 새벽에 미친듯이 부르고 있었던 거야.
같이 활동했던 근데 막
무서워서.
Baby you are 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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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맞아.
어, 어. 그런 일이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어, 혹시 굴 좋아하세요? 저는 좋아해요. 세준이 얼굴. 네, 안녕하세요. 제가 직접 겪었던 일을 들려드릴 건데요. 제가 원래 가위를 진짜 엄청 눌리거든요.
음,
그래서 가위가 눌려도 웬만하면 그냥 아, 가위 눌렸구나 생각하고 풀려고 발버둥 치면 풀렸단 말이죠.
근데 그날은 평소처럼 가위에 눌렸는데 느낌이 너무 쎄한 거예요. 그래서 어, 뭐지?
음.
하면서 제가 있는 힘, 제가 있는 힘껏 힘을 주면서 발버둥을 쳤는데도 안 풀리는 거예요.
맞아. 그, 대형 가요, 그래.
네. 그래서 진짜 너무 무서워서 소리를 질렀는데 아무도 못 들으셨나 봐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든 해서 빨리 풀어야겠다는 생각에 정말 아무 생각 없이 눈을 탁 떴는데 와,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저의 모든 것을 걸고 얼굴 없는 사람 세 명이 제 옆에서 강시처럼 손을 앞으로 쭉 뻗고 무슨 이상한 종 같은 걸 들고 흔들면서 뛰고 있고 천장에는 머리가 엄청 긴 여자가 엎드려 있어서 그 머리카락이 제 얼굴에 계속 닿고 심지어 또 입은 귀까지 찢어져 있어.
와. 와.
진짜 미치겠는 거예요. 그 순간 너무 소름이 돋고 무서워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서 일단 눈을 감았는데도 계속 보이고 머리카락이 계속 닿는데 소리는 계속 들리고 죽을 것 같은 거예요.
아, 상상은 엉뚱하다.
그래서, 네. 그래서 대성통곡하면서 있는 힘껏 힘을 줬는데도 안 풀려. 무서워 죽을 것 같은데도 안 풀리니까 갑- 진짜 갑자기 또 너무 화가 나서 온갖 심한 욕을 했는데 그때 딱 풀리더라고요. 그리고, 그리고 괄호치고 제가 이렇게 욕을 잘하는 줄 몰랐어요 라고.
와.
네.
음.
그리고 다음날에 온몸이 뭉쳐서 움직이질 못했습니다. 안 무서워하시는 앨리스 분도 계시겠지만 저는 진짜 죽을 뻔했습니다. 꼭 저의 사연이 뽑히길 기도하면서 안녕이라고 보내주셨습니다.
아우.
오.
야, 이, 마지막은 진, 진짜 너무 무서운데요?
네.
네, 승식이 형, 안녕.
안녕. 어, 여러분들 그 어깨 터셔야 돼요.
오늘 재밌었어요? 네, 무서웠죠. 저도 무서웠습니다. 막 이러고, 아! 막 이러고 무서운 이야기 사연 이제 콘텐츠를 했는데, 음, 다음부터 안 하려고요. 이제 저도 무섭고 앨리스 여러분도 무섭고 무서워요. 네, 못하겠습니다. 자, 뭐 캡처 타임 해달라는데, 음, 자, 마지막 할게요. 어, 이거 나오면 안 돼. 이런 거 나오면 안 되는데. 아, 아름답도다. 이 또한 아름다울 수가. 아, 자, 앨리스 여러분 알아서 캡처하세요. 음, 야시야 성경 자 사 절 이십구 절. 음.
음, 좋았어. 난 가끔씩 아이돌 아닌 느낌이야. 어. <laughs> 명언 중에 하나가 제 영상을 보시면서 그 순간에 잠깐이라도 미소를 짓게 하는 게 제 목표. 네, 제 목표니까 잠깐이라도 진짜 진짜 약간이라도 어, 쟤 왜 저래? 어, 어떻게 너무 어이없어? 막 이래도 그냥 잠깐이라도 웃는 게 제 목적이니까 네, 그냥 재밌게 즐겨주세요. 네. 아직 개그맨은 아니에요. 가수입니다. 네, 가수고 개그맨은 아니고 그냥 단지 어, 제 방송을 봤을 때 잠깐이라도 스마일 했으면 좋겠다는 의미로, 무대에서는 또 무대 멋있게 하고 또 뭐 섹시하게만 하고 하는데 이런 건 또 친숙하게 해야죠. 그치? 음. 다 알죠? 네, 음, 역시 역시 알 것 같아. 응. 알 것 같았어. 응. 갈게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이거 십이 초 정도 있어야 된다요. 이렇게. 그래야지 안 끊긴대요. 아니요. 눈, 음, 안녕. 음.